안녕하세요. 오늘 백일상에 놓을 미니콘 테이블 장식을 해보겠습니다. 예, 시장에 가시면 이렇게 예, 플로럴 폼이 콘 모양 형태로 깎여져 있는 걸 팔아요. 물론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물을 먹이신 다음에 제가 미리 여기 화기에 맞춰서 넣기 위해서 아래 부분을 예, 칼로 커팅을 했어요. 그래서 화기에 딱 맞춰서 꽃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물을 먹어야 되니까 제가 화기에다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래서 계속 물올림이 가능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미니콘과 화기를 준비하시고 예, 꽃을 꽂을 건데, 예전에 이런 형태의 꽃이 꽃꽂이를 많이 했죠. 우리가 비더마이어라고 해요. 꽃을 촘촘히 해서 콘 이렇게나 돔 스타일로 빽빽하게 꽂는 거런데, 오늘은 애기 백 일이라서 제가 남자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 장미를 준비해봤습니다. 예, 간단하게 아주 쉽게 꽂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콘을 따로 만들 필요 없이 먼저 너비, 지름을 잡아주겠죠. 그래서 장미를 예, 있는데, 자, 이렇게 잘린 부분이 위로 가게, 사이즈는 얼마든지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평으로 예, 돌려가면서 예, 꽃을 꽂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예, 또 꽃이 나중에 좀 필 거 생각을 하셔가지고 예, 이렇게 돌려가면서 골고루 약간 간격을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운반을 할 거라서 조금 예, 깊숙이 꽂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각, 음, 이렇게 라운드가 나오는지 한번 보시면서 꽃을 꽂. 네, 어느 정도 원을 만든 다음에 위에 꽂으셔야 되는데, 위로 꽂으실 때 선생님들이 간과해야 될 게 대각선으로 사선으로 꽂으면 여기 꽃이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수평으로 이렇게 꽂으셔야지 콘 형태를 만들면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노란 장미의 종류는 굉장히 많죠. 일레오스도 있고 그다음에 어피도 있고 하는데, 요걸 제가 영수증을 받았는데 아시죠 선생님들? 시장에서는 <laughs> 영수증을 갈겨줘갖고 글씨를 예, 흘려 쓰셔서 제가 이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길지 않게 수평으로, 그쵸? 위로 가면서 좁아지는 겠죠? 이렇게 얘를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제가, 그쵸? 좁아지는 거 보일 수 있죠. 예, 이렇게 수평으로 꽂아야지 예, 콘 형태를 완성할 수가 있어요. 예, 잘리는 부분이 위로 가게 이렇게 해서 예, 약간의 공간을 두세요. 예. 콘이 지금 제가 이거 백일상에다가 애기 백일에다가 상에다 차릴 거예요. 장미가 이렇게 콘이 삼십 센티미터 예, 정도밖에 안 되는데 꽃이 몇 송이 들어갔을까요, 선생님? 예, 제가 백 송이 샀습니다. 예, 워낙 장미가 좀 작은 거기 때문에 예, 여러분이 이제 만일 주문자께서 백 송이 넣어주세요 그러면 선생님들은 좀 여유롭게 사야겠죠. 예, 여기서 꽃이 조금 다른 애들하고 예, 틀리게 좀 피는 애들도 있고 예, 가끔 목이 부러져 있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장미를 구입을 하실 때 백 송이를 하시게 되면은 예, 한, 한 단 정도는 더 사서 예, 하면 좋겠죠. 지금 이렇게 작은 데에도 꽃이 백 송이가 들어간다는 게 놀랍지 않나요? 예. 하나도 안 놀라워요? 놀라세요. 하셔서 이렇게 거의 완성됐죠. 제가 요거 꽂는데 사실상 예, 말하지 않고 그냥 막 꽂으면 오 분에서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겠죠? 예. 왜냐면은 콘이 지금 만들어져 있는 형태에서 예, 수평으로, 그쵸? 꽂죠? 얼굴은 크고 줄기는 예, 가늘기 때문에 사선으로 꽂으면 반드시 실패하게 됩니다. 수평으로 꽂으셔야지 위에까지 촘촘하게 다 꽂을 수 있고요. 예, 더군다나 백일상에 올라갈 이런 콘 형태는 완전히 뾰족한 형태보다 예, 약간 두리뭉실한 그런 형태가 훨씬 더 부드럽고 예, 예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거의 완성됐고, 완성되기 전에 제가 한 송이를 위에다 하나 더 꽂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제가 거의 완성될 때 여기다 하나 먼저 꽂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백송이를 여기다가 다 꽂았습니다. 콘이 어때요? 약간 두리뭉실한 콘이 나왔죠? 예, 뾰족한 거보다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그리고 제가 여기 지금 오너먼트를 준비를 했어요. 예, 이렇게 반짝이는 오너먼트와 리본. 아, 예, 그래서 여기다 장식을 제가 리본을 둘릴 건데 와선으로 돌릴 겁니다. 그래서 리본을 이렇게 만들어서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돌려서 예. 얘는 어떻게 위에서부터 내려와야겠죠? 예. 이렇게 남자아이에서 제가 노란색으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꽂아줄 건데 얘를 예, 요 오너먼트로, 그쵸? 찝어서 제가 고정을 할 겁니다. 예, 예쁘게 꽂혔죠? 이렇게. 그리고 또 리본을 풀러서, 자, 선생님들 보시면 여기가 예, 조금 길면 예, 이렇게 살짝 잘라주면 되겠죠? 예, 아기들 예, 백 일이니까 이렇게 잘라주는 게 훨씬 더 좋을 거예요. 귀엽게, 그쵸? 이렇게 하셔서 돌리면서 중간에 또 리본 해서 제가 내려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쵸? 이렇게 돌려서 다시 예, 이렇게 들어가겠죠? 예, 들어가서 예, 리본은 위에서 누르지 마시고 손가락을 예, 넣어서 어떻게 해요? 볼롱볼롱하게, 그쵸? 이렇게 꽉 집어서 다음에 여기다가 돌려보도록 하고 또 오너먼트로 여기에서 고정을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크면 좀 줄여도 되겠죠? 네, 이렇게 아주 예쁘게 네, 완성이 될 것 같네요. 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돌리면서 했는데 살짝 비어 보이는 데는 선생님이, 예, 선생님들이 리본을 예, 살짝 해서 이렇게 달아줘도 예쁠 것 같아요. 예, 빠져나올 수도 있으니까 겉잎 하나 딱, 예, 고정을 해서 같이 끼워주는 게 좋겠죠? 예, 리본이 이렇게 폭 들어갈 수 있게.